주신의 감사하는 5분 묵상, 오늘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래의 이름을 바꾸시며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본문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래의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원래 이름인 사래는 여주인, 공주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관련하여 사라라는 이름으로 변경하십니다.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두 부부를 통해 이루실 언약의 성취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엎드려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100세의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아내인 사라도 90세니 모든 여인의 활동이 끝났음에도 어찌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웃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아브라함이 웃은 이유를 학자들마다 다르게 해석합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너무 기뻐 환하게 웃은 것이라 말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회의적인 마음으로 허탈하게 웃은 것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그 웃음이 어찌 되었든 오늘 아브라함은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리 부부에게 아이가 생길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분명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이성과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순종과 믿음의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아브라함조차도 믿기 힘들 만큼 초자연적인 영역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자연의 이치대로만 생각했을 뿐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를 온전히 확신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한 가지 확실하게 느끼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는 인간적인 판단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설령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큰 파도가 내 인생을 뒤덮으면 금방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에서도 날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실 분이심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몸에 작은 생채기가 나서 따가워지기 시작하면, 비바람이 불어 몸을 가누지 못하고 뒤로 밀려나기 시작하면 금방 두려워하고 낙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분의 섭리대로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작은 시련과 고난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100세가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눈으로 확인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불가능한 일이 없으심을 믿는다면, 그리고 성도를 절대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결코 세상에서 쓰러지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대로 완전히 고꾸라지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최근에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며 감사와 믿음으로 순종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동안 신뢰하지 못하고 내 작은 어려움 앞에 넘어지고 쓰러졌던 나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성취되어 영광 받으심을 믿고 끝까지 순종하며 하나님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받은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의 삶에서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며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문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끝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축복하고 함께 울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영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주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며 바라는 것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원합니다.